전쟁 타질이
오. 이것도 방사능 아니야?
근데 네, 전체 녹즙이에요.
그니까 이것도 녹즙이 그냥 사방에 그냥 에바야.
로스트 없는 거 빼고 똑같네. 이게 뭐야?
이 새끼는 뭐야 이거?
호일 같은
헤르메스야?
도매 깃털 없는 거고. 아, 이거 그거다. 깃발 탈출.
한번 밟아볼까? 진짜 방사능인지? 방사능 아니야. TP 안 달아. 그냥 저거 마운틴 듀인 듯?
안 되네. 아, 근데, 아, 뭐야, 이거 또 뭘로 가지고.
쓸만한 무기네요. M41 스팽커 출현 임박.
마운틴 듀였어.
아, 겁나 춥다.
M41 스팽커 사용 가능.
방사능인 줄 알았는데.
안전하네. 아, 근데 맵이 이거 너무 심각한데?
뭔 데미지?
격퇴기 확보했어요.
맵이 너무 심각해요.
아, 맵이 그냥 이거는 뭐
제가 존나 싫어하는 맵 <laughs> 유형인데.
이거 그냥 <laughs> 존나 넓. 아!
어디야?
아니 로켓 개같이 빗나간 거 뭐야? 오 씨발 러브샷 됐다.
아,
근데 뭔가 탁 트여 있으니까 뭔가 시원시원하긴 한데?
뭐야. 좀 자극적인 맵이긴 하네. 어, Capture the Flag. 안 돼. 건들지 마.
아 맞다 맞다, Capture the Flag였구나 이거.
적이 우리 깃발을 가졌어요. 저 깃발 운반자
근데 애들 들어오는.
아 지랄. 아니 우리 팀 왜 오다가 도와주려고 오다가 그냥 돌아가냐?
빨리, 빨리. 아이, 정찰하고 있어.
이렇게 시켜.
복귀, 아, 나 죽고 있는데.
아 지랄.
복귀했다, 그래도.
수류탄 밟아도 붙네 발가락에. 개 같은 거.
깨박을 붙은가 봐.
발가락에 붙어버려. 야 flag 가지러 가자 현진.
아, 아니. 에이, 적팀 여기 다 있어요. 우리 팀.
적이 아군 깃발을 가졌어요. 좋지 않네요.
네 명 있네.
적 깃발 운반자가 발견됐어요. 적 깃발 운반자를 발견했어요.
적팀 거, 아이, 에바야.
적 너덜너덜해졌네요.
적팀 거 뺏어야겠다.
이거 온 김에 바로 뺏으러 가자.
제가 가져갈게요.
아군 깃발을 가졌어요.
바로 돌격.
바로 가.
아, 아니, 왜 스폰이 바로 코앞에 되냐, 자꾸.
M41 스팽커 출현 임박.
어어.
M41 스팽커 사용 가능. 적이 우리 깃발을 가졌어요. 적 운반자가 나타났어요.
갖고 돌아가요,
어이 어이
기종인데
스파르탄.
어이 어이.
털리겠다. 아니, 한 명 죽였고 한 명 들어오고 또 똑같이 되네 이거.
알아요.
오, 뭐야.
보기 흉하네요.
깃발로 죽였어.
<laughs> 중화기가 곧 올 겁니다.
<laughs> 깃발 컷.
아이, 도와줘. 야! 야, 복귀한다 복귀한다.
하고 있어?
아, 복귀다 복귀.
안 돼. 아니, 아니야.
오, 아, 복귀 안 했어. 빨리 집어.
네, 꺼져. 내 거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만들지 마.
죽여 죽여. 나이스.
안 돼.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잡아 잡아 이 새끼야. 일로 일로.
가져가. 빨리 가져가.
오, 오,
우리 발견됐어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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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와, 이거 개판이네 진짜 맵이.
예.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어머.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야, 거기 한 명 있다.
적이 아군 깃발을 가졌어요.
아, 뭐.
아, 깃발 우리.
좋지 않네요. 저 깃발 운반자를 발견했어요.
아니, 상대편 스폰 집에 우리 쪽 이기고 오냐?
아, 지랄. 야, 좆됐다. 복귀한다.
아니,
아,
상대편 스폰 위치 너무 사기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저 깃발 운반자 발견.
아, 못 막냐?
못 막아요.
아, 오, 잡았어 잡았어.
네, 날렸네요.
<laughs> 아니, 지랄.
아,
아,
또 팀 차이 또 난다.
를 가졌어요. 적 운반자가 나타났어요.
아니 맵이 이거 존나 어렵다.
아니, 이거 올라가지 못하겠어.
아, 복귀했다 씨발.
아, 복귀, 아. 바로 올라갔는데 진짜 바로 복귀했네.
M41 스팽커 출현 임박.
아, 개발리네.
가세요. 놈들이 당신을 죽이러 와요.
복귀시켜.
M41 스팽커 사용 가능. 노출됐어요, 스파르탄. 우리 발견됐어요, 스파르탄.
어머 좀
하고 있어요. 둘이 엄하고 있네.
비볐어. 바로 뺏겼다.
적이 아군 깃발을 가졌어요. 좋지 않네요. 저 깃발 운반자를 발견했어요.
아, 씨.
구식이지만 성능은 확실하죠.
딸핀데?
또 한 명 걸렸고
아, 가져간다 가져간다. 아, 막아야 돼. 오케이, 나이스. 막긴 막았다. 야, 현재 니가 비벼야 돼. 가져간다고. 아, 니가 아 비볐어야 되는데.
아, 음.
중화기가 출현했어요.
맨날 한 끗 차이로 끝나냐.
아, 이게 안 죽어 씨발.
상대편 또 핑 개심하네. 아, 깃발 저거 다시.
저 깃발 운반자를 발견했어요.
아이씨. 깃발 가져오긴 했거든요, 기지에. 저거 빨리 또 해야 돼.
아, 저 씹스나. 아, 먹혔어, 먹혔어.
아니요, 저 깃발 가지고서 못 먹혀요.
아, 그렇구나.
아, 네. 복귀하면 먹을 수 있긴 한데.
스나 프리디 넣었는데 우리 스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스나 없냐 어디?
저 순화하고 싶은데 지금 깃발 들고 있어서 안 돼요. 꺼져, 이씨.
매일 일어나기 힘들겠군요.
뒤, 뒤, 뒤. 근접 공격 죽었다.
아, 형이 빨리 깃발 들고 계실래요?
같이 달려요.
간신히 잡았네.
네, 스나를 대적하면 지금 총이 근처 하나도 없어요.
아, 나도 이 맵 몰라가지고 어디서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네.
아, 샷건이야 왜 하필 코앞에 든 게.
우리 깃발 좀 뺏어오지.
중화기 준비 중.
한번 가볼게요. 될지 모르겠는데
와, 잠깐만. 로켓 런처 있다. 씨발 존나 아픔.
가봤어요.
중화기를 획득할 수 있어요.
나이스.
한번 가볼게요, 깃발 쪽으로.
깃발을 챙겼어요. 가요.
알았어.
우리 두 명 여기 있거든?
적 운반자가 나타났어요.
두 명이 거기서, 두 명이서 커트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잘 지키고 있으니까.
지금 복귀 좀, 복귀 좀.
복귀 중?
아, 핑지컬. 아, 근데 복귀 못했어요.
복귀, 복귀.
저거 핑지컬 새끼 한 명 있어요.
아씨, 복귀만 하면 되는데.
걔한테 두 명 따였어요.
아, 씨발.
엄폐한다.
도깨비 대가리가 핑지컬 좀 심하네요.
그래?
여기서 빠져나가요.
아, 아니, 해도 은근 잘하나. 아,
적 깃발 운반자를 발견했어요.
일단 간신히 지키는 중? 제발. 나 여기서 더 이상 버티기 힘들어. 너무 무서워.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
M4의 스팽커 임박.
바로 먹어! 나이스! 비볐다, 비볐어.
일단 적군 쪽 가는 중. 깃발 먹으러.
응.
M4의 스팽커 사용 가능.
먹었어요?
우리 팀이 적의 깃발을 가졌어요.
오케이. 나 그쪽으로 갈게.
어, 잡았다, 한 명. 오는 거.
오케이.
일단 저희 아군 쪽 그거 있어.
아군 거.
저희
나
적 운반자가
것도 먹고 있어요.
아군 거 먹으러 갈게.
나타났어요.
꺼져, 꺼져.
복귀 시킬게. 바로 가.
복귀, 복귀. 네. 바로 가요. 아, 아파, 아파. 아,
오케이.
적이 아군 깃발을 가졌어요.
그냥 가서 그냥 존나 골대준대.
좋지 않네요. 적 깃발 운반자를 발견했어요.
야, 먹지 마!
깃발 잡아야 돼.
복귀죠.
저기 가깝다.
복귀 완료.
오케이. 먹으면 끝이다.
적이 우리 위치를
빨리, 빨리.
먹어버려!
알아요.
터치다운, 씨발!
됐다!
<laughs> 나이스!
이거지.
대역전극. 나이스, 잘했어. 야, 우리 둘이 찢어져서 그냥 상황을 보니까 다 읽히긴 하네, 상황이.
예.